자, 반갑습니다. 십이월 이십팔일 방송 녹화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실시간으로 관점을 공유드리는 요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요 방은 제 채널에 댓글을 확인하시면 입장하는 링크를 남겨드리고 있습니다. 요 링크만 클릭을 하시면 누구나 다 입장을 하실 수 있는 방이니까 편하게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일단은 비트가 어제 고점 돌파를 시도를 못하고 흘러내리는 모습이 연출이 됐다. 그래서 다시금 십육 점 오 케이까지 바닥을 테스트하는 모습이 연출이 됐는데, 여기서 좀 방어를 해내면서 반등이 어느 정도 나와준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어 지금 결국 비트는 올리지도 못하고 내리지도 못하는 그냥 진짜 그 정직한 박스권 안에 갇혀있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지 구간에서 롱, 저항 구간에서 숏, 요 관점으로 매매를 위아래로 발라먹는 형식으로 접근하는 것 외에는 특별한 매매 전략이라든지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단기 지지는 뭐 한 십육 점 오 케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, 단기 저항은 한 십육 점 칠, 그 다음이 한 십육 점 팔 케이, 구 케이 사이, 요 구간 사이가 저항 구간이 형성이 될 것 같다. 특이점은 여기가 만약에 깨지면 다시 십육 케이 초반까지도 떨굴 수 있는 자리라 지금 자리는 무조건 방어를 해주는 게 단기적인 흐름에도 좋을 거고, 만약에 여기가 깨진다면은 최소한 십육 점 이삼 케이 요 구간까지는 숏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다. 그래서 시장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데, 자, 오늘 새로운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. 월가가 코인 거래소를 만든다 라는 말이 나왔어요. 근데 이게 월가에서 코인 거래소를 만든다, 두 가지 정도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. 자, 여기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두 가지가 뭐가 있느냐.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, 기존 거래소의 신뢰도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할 만한 거래소의 등장. 지금 뭐 에프티엑스 사태도 그렇고, 에프티엑스 사태가 터지면서 이런저런 거래소들의 안정성에 대한 의문점들이 제기되고, 그러면서 기존 이제 거래소에 보관 중이던 달러나 코인들이 개인 콜드월렛 지갑으로 옮겨가는 현상이 나타났는데, 월가에서 코인 거래소를 만든다는 건 기존 거래소에서 갖지 못하던 신뢰도가 기반이 될 가능성. 왜냐, 기존에 뭐 은행이나 주식이나 이런 금융 거래소를 운영을 하던 곳에서 막대한 자본금을 가지고 뛰어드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당연히 바이낸스나 에프티엑스보다는 자금력 그리고 이런 자산의 안전성 같은 부분에서는 훨씬 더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 말은 뭐냐면 다시금 코인 거래소로 자본이 유입이 되면서 거래가 조금 더 활발해질 가능성이 높다 라는 거죠. 첫 번째로 기대해 볼 수 있는 점이 이 정도고, 두 번째로 요거는 저만의 좀 개인적인 관점이 좀 담긴 내용이긴 한데, 두 번째, 비트코인은 아직 죽지 않았다.
그리고 당장은 어, 끝나지 않는다 정도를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번은 일단 거래소가 만들어져야 성립이 되는 내용이긴 함. 그러니까 거래소가 만들어질 수도 있다라는 뉴스만 나오지만 결론적으로 안 만들어지게 되는 경우에는 이 번이 어, 효과를 못 볼 수도 있지만, 만약에 거래소가 확실하게 설립이 된다면, 그리고 만들어져서 출시가 된다면, 자, 비트코인은 죽지 않았다, 그리고 단기적으로 죽을 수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, 첫 번째가 월가는 돈이 안 되는 것들은 건들지 않음, 즉 아직 비트코인이 돈이 된다는 내부적인 판단 플러스 알파가 있었을 것이라는 거죠. 쟤네들은 돈에 의해서 움직이는 애들이기 때문에 돈이 안 될 것 같은 사업에 투자를 하고 진행을 하지 않아요. 근데 거래소를 만들겠다라는 내용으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건, 내부적으로는 아직 비트코인으로 거래소를 통해서든 뭐 거래 수수료를 통해서든 건져 먹을 게 충분히 더 많이 남아있다라는 판단, 그 밑배경이 깔렸기 때문에 거래소를 만든다라는 의견이 제시가 될 수 있었던 거고, 그리고 그 말은 곧 아직 기관들이 코인을 포기하기에는 너무 이른 단계다. 지금 보면은 이제 비트코인이 끝났다, 오 케이 간다, 사 케이, 뭐 삼 케이 간다, 태초마을 간다, 말이 안 되는 소리다 라는 내용의 반증이 될 것 같아요. 정말 비트코인이 끝나고 망해가는 투자 상품이라면 월가에서 거래소를 굳이 만들면서 이거를 할 필요가 전혀 없다. 그러니까 아직 기관이나 세력들의 자금이 추가적으로 다 유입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뉴스다. 그래서 비트코인이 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몰라요. 거래소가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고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아직 알 수가 없다. 다만 이 소식은 비트코인이 진짜로 끝나서 휴지 쪼가리가 되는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. 오랜만에 좀 반가운 소식이었던 것 같아서 특별하게 영상으로 좀 다뤘는데, 월가가 코인 거래소를 만든다라는 뉴스를 보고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대부분 넘기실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까지 해석을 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, 저는 이런 관점으로 좀 보고 있다. 그래서 이런 내용들도 있으니까 투자를 하시면서 참고를 하시고, 제가 최근에 비트가 반등을 하려면 현물 이티에프 승인 요 이슈가 좀 남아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요거에 좀 플러스 알파가 될 만한 이슈가 아닌가, 코인 거래소 어 요런 요 정도 어 그래서 이런 이런 이슈들을 그냥 흘려넘기지 마시고 이후에 월가가 코인 거래소 만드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정도는 참고해 볼 만하다라는 뉴스인 것 같아서 영상으로 좀 준비를 해봤고, 어제 뭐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온 건 그 협상이 러시아랑 우크라이나랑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좀 쏟는 움직임이 나왔는데, 결국 박스권을 크게 이탈하는 움직임까지는 아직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단계는 아니다. 그리고 오히려 여기서 만약에 빠지게 된다면 현물은 저점에서 그냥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비트가 아직 죽지 않았다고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너무 뭐 힘들어하시거나 기죽으실 필요가 없다. 어, 오늘은 그 정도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좀 여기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